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지금 한국은 태풍으로 인해서 또 다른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태풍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요, 방송인 허지웅 씨가 쓴 살고 싶다는 농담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요, 림프종 암에 걸린 방송인 허지웅 씨가 치료를 받으면서 느꼈던 것들을 글로 쓴 책인데요. 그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암 3차로 임사체험까지 나는 갔었다. 나는 참 힘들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삶을 포기하지 않고 있었다. 오히려 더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 힘들지만 한번 버텨본다. 삶이란 버텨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지금 OECD 국가 자살률 1위라고 합니다. 2020년 통계 자료에 의하면요, 우리나라는 하루에 40명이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35분마다 한 명씩 지금 자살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고, 1년이 되어지게 되면 15,000명 이상이 자살로 이 세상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누구는 암에 걸렸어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애쓰고 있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삶이 어렵고 힘들어서 결국에는 포기하고 자살을 하게 되는 그러한 세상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인간 사랑에 대한 두 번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 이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자는요, 바로 가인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동생 아벨을 죽였죠. 이것을 다 보고 계셨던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아벨의 피를 묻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렇게 뻔뻔스럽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심지어 죽은 아벨의 핏소리까지 듣고 계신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심지어는 죽은 생명까지도 돌보신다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살인죄를 저지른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가인은 자신의 동생을 죽여놓고 자신을 살려달라고 아주 뻔뻔스럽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러한 가인에게 생명의 표를 주셔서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하신 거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왜 가인에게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은요, 죽은 자의 생명이나 산 자의 생명이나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제6계명의 참뜻은요, 우리 인간의 생명의 존엄성을 알고 또 그리고 우리 인간의 생명의 주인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 믿음으로 확신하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을요, 자꾸만 죽인다는 의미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뜻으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판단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날 낙태나 안락사, 자살 모두 이러한 것은요, 내 생명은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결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가운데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을 해야 돼요. 오직 생명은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분명히 확신하고 이러한 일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살인하지 말라의 원어의 의미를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제정하신 그 참 의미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살인하다, 죽이다라는 히브리어 라자는요, 구약 성경에 무려 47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민수기 35장에는요, 이 살인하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율법을 제정하시는지 그것에 대한 말씀이 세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 라자라는 단어가 무려 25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수기 35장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이 살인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고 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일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처리하시는가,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살인죄에 대해서는요, 사형하라, 그 사람을 죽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피를 흘리면요, 반드시 그 피를 보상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당시 고대 근동 문화를 보게 되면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만약에 죄를 짓거나 살인하게 되면요, 무조건 4배에서 5배로 복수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갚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한 사람을 죽이게 되면요, 그 사람이 복수할 때 그 일가족을 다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살인하지 말라는 법에 의하면요, 하나님께서는 그 죽인 사람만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고한 생명을 죽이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그 생명에 대한 보호 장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요, 우리가 우연히 사람을 죽이는 경우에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의가 없었는데 실수로 그 사람을 죽이게 되면 그 사람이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도피성이라는 것을 만드셔가지고요, 그곳에 가서 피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러한 장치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 도피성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에 제정하신 성인데요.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그 사람이 도피성에 가서 있으면 그러한 복수를 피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악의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첫 번째 경우에는요, 도피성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도피성이라는 것은 오늘날에 보게 되면 형무소와 같은 거예요. 고의가 아니더라도요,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일정 기간은 그 성에 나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머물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피성은 그리스도의 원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피함을 통해서요, 생명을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마치 도피성이라는 것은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 살인하지 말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얼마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살인을 하지 않더라도요, 간접 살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21장 말씀 보게 되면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 아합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하게 됩니다. 욕심을 내게 돼요. 그래서 그 포도원의 값을 주고 살려고 했는데 이 나봇이 팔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합왕이 식음을 전폐하고 있자 이 이세벨의 여왕이 계략을 짜가지고요, 나봇을 죽이고 그 포도원을 아합에게 주게 됩니다. 그런데요, 훗날 엘리야가 이 문제를 가지고 이 나봇을 죽인 사람은 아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꼭 살인을 저지르지 않더라도요, 간접살인이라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사람들이 참 많죠. 부와 권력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사지로 내몰아서 죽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라자흐는 존재론적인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것은 바로 낙태를 말하는데요. 생명의 기준은 동양과 서양이 다르다고 합니다. 동양은요, 어미의 뱃속에서 태아가 발생되는 그 순간부터 나이를 계산한다고 한다면, 서양은요, 아기가 태어난 순간부터 나이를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요, 서양에서 낙태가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가 태아에 있는 상태를요, 생명으로 보지 않는 거예요. 물론 원치 않는 임신이 있습니다. 자신이 그 무거운 짐을 짓기에는 너무나 버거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성경의 답은요, 낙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의학이 발달해가지고요, 아이가 정상적으로 태어나는지 아니면은 장애를 갖고 태어났는지도 알 수가 있다고 해요. 부모의 입장에서는 자녀가 장애로 태어나는 것을 미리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낙태를 고민한다는 거예요. 그런 고민이 왔었을 때도 성경의 원칙은 하나님께서 주시면은 그것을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생명을 없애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생명이 어미의 모태에서부터 시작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만들어 가시는 것은요, 정말로 신묘막측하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팔과 다리가 없는 사람인데 그의 부모님이 산부인과에서 그가 그렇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낙태를 결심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부모님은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낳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물론 닉 부이치치에게도 참 험난한 인생이었죠. 하지만 그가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가 전 세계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수억의 사람들에게 희망의 전도사로서 귀하게 쓰임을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런 생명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만약 사람에게 윤리와 도덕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동물과 차이가 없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소중히 여길 뿐만 아니라 남의 생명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자세를 가져야 되겠습니다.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 한 사람이요, 그의 증오로 말미암아 유대인들 수백만 명을 학살을 하게 되었습니다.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킬링필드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공산당원들 8명이 계획한 것이 캄보디아에 있는 인구 절반을 죽이게 되는 그러한 무서운 학살을 저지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자살과 낙태와 그리고 안락사로 인해서요, 생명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생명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이러한 세상을 교회를 통해서 바꾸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살인이라는 것은요, 인간의 분노에서 나오는 거예요. 살인은 인간이 정말 할 수 있는 가장 악한 행위의 최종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동이 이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회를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바꿀 수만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살인죄는 예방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욕망으로 사로잡힌 세상은 절대로 이런 것을 할 수 없어요. 오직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은요, 오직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힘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은 사랑으로 바꾸는 거예요. 히틀러 한 사람의 분노로 유대인들 수백만 명을 학살했습니다.
오늘날 누군가 상처받고 아파하는 영혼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러한 살인은요, 계속해서 우리 사회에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상처받고 아파하는 영혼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줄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런 엄청난 죄를 짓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또한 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생명의 존엄성을 잘 지켜가야 되겠습니다. 십계명의 제6계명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사랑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십계명의 제6계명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생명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생명의 존엄성이 무시되고 있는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정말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 삶이 절망적이어서 이 세상을 떠나야 되겠다, 내가 이 세상을 끝내야 되겠다 하면서 자살로 자기의 생명을 끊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 자살률 1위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의 안전장치가 되어주지 못하고 아프고 상처받은 영혼들을 어루만져주지 못하고 수많은 영혼들이 35분당 한 명씩 자살한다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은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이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봄을 통해서 아파하고 상처받고 세상에 증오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참된 사랑을 더욱더 열심히 전하여 주셔서 세상이 험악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안전하고 안정된 생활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십계명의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 생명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